비나이다, 비나이다. 제발 당첨 안 되게 해주옵소서. 비나이다. 천지신명께 비나이다. 제발 로또 당첨되면 안 됩니다. 비나이다. 천지신명이시여, 제발 안 됩니다. 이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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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됩니다. 안 돼. 안녕하세요, 이공계아재입니다. 이번에도 역시 번호를 고르고 샀습니다. 될까요, 당첨? 제 컨셉이 운빨이긴 하지만 제가 이걸 만든 취지는 이 부동산 시장, 내 집을 갖기에는 넘사벽인 이 집값, 이걸 좀 풍자하고 이 집값 약간 현실 고발적인 컨셉이면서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건데요. 그 취지 또한 첫 회 영상에서의 컨셉인데, 아, 길대요, 인트로가. 아, 가슴 아파. 많이 아파. 너무 아파. 여하간 저는 서로 잘 되는 모습을 취지로 이 생성기를 만든 게 목적입니다. 이게 제 진정한 취지죠. 그리고 제가 만든 파일이 생성기에서 생성하고 이 차트라는 시트를 토대로 번호를 골랐습니다. 사용법은 제 로또 일 회 영상에서 삼 분 이십팔 초에서 보실 수 있고요. 만약 음치의 쇼부터 해서 제 컨셉까지 다 보겠다 하시면은 처음부터 보시면 됩니다. 관전 포인트는 가사와 완전 몰입한 저의 발연기력입니다. 또한 이 동영상 밑의 주소, 블로그 주소에서 생성기 파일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주소하고요. 매회 결과와 예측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번호를 선별했는지도요. 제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픽 편집하는 시간까지 줄이느라 어지간한 건 지금 텍스트로 처리하고 있는데 참 저도 좀 요즘 많이 힘듭니다. 여타 여하간 요즘 뭐 여, 여타 로또 운영하는 사장님 그리고 로또 대리점 저와는 전혀 무관함을 또한 밝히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유튜브 채널에 보니까 제외수, 끝수, 연속수 등 제가 다른 분들 채널을 많이 보면서 공부를 해봤는데 좀 뭔가 많이 끼워 맞추기식 생각, 끼워 맞추식이 아닌가 좀 생각이 많이 되고요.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. 그렇다고 제가 그분들한테 뭐 공격을 받으려고 이런 발언을 하는 건 아니니까 어디까지나 저는 운빨입니다. 그냥 운빨, 운빨이면서 확률로 조금 끼워 맞추기 식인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파일 다운받으셔가지고 나름대로 번호 고민하고 연구해서 각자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사고 안 사고는 여러분들 몫이죠. 하지만 많이 사는 건요, 가슴 아파, 많이 아파, 많이 아파, 많이 아파. 이 코로나 시국 정말 힘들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위안 삼아 스트레스 조금이라도 푸시길 바랍니다. 왜 노래 중에 이런 가사 있잖아요. 알몸으로 태어나서 옷 한 벌은 건졌잖소. 음치. 자, 모두 힘을 내봅시다.
아빠 이빨 꼈어?
어, 이.
이해봐. 헐, 이빨 생겼다. 이제 어이가 없네, 못하겠네.